허리디스크 요통 예방 운동입니다.
예.
엎드린 자세에서 팔꿈치를 바닥에 지지합니다.
정면을 보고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유지합니다.
천천히 상체를 들어 올려 허리가 신전되게 합니다. 이때 시선은 정면을 향합니다.
좋아요.
허리 통증으로 이 동작이 힘들면 통증이 나타나기 전까지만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.
오 초에서 십 초 정도
십 초간 유지, 오 초간 휴식을 취합니다.
유지합니다.
총 십 회 반복합니다. 허리 통증은 디스크 섬유륜이 미세하게 손상된 것이 증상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.
오 초에서 십 초 정도 유지합니다. 이게 힘드신 분들은
손상된 디스크 섬유륜을 회복시켜주기 위해 신전 운동을 실시합니다.
좀 정면으로도 봐주고, 네, 정면으로 피해가지고, 네, 서서도 한번 찍어주세요. 네, 그것도 있고.